안녕하세요 여러분, 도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새롭게 선보일 컨텐츠인 바로 달달구리담인데요. 제가 트위터 사단계에 평소에 요리하는 걸 좋아해서 요리를 해서 사진을 찍어서 달달구리담이라고 해시태그를 한 다음에 자주 올리는데, 이번에는 방탄소년단과 관련된 베이킹을 하기 위해 컨텐츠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앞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 만들 재료들이 있어요. 오늘은 뭘 만들 것 같나요? 바로바로 오레오 머핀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레오 같은 경우는 대중적인 과자기도 하고 그다음에 어디든 들어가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방탄소년단의 캐릭터와 굉장히 잘 맞다고 일단 생각을 했어요. 꺼먹고 하얀 거. 네, 그럼 우선 빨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시고 부셔주세요. 이렇게 씹는 맛이 있도록 좀 덜 부셔줬어요. 이렇게, 네, 부셔. 그 다음에 남은 오레오는 장식용으로 쓸 거기 때문에 놔두시거나 드세요. 저는 장식용으로 쓸 겁니다. 그리고 버터 넣어주시고 거품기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는데, 제가 계속 냉동실에 있어서 얘가 녹지 않았어요. 조금만 이따가 다시 해줄게요. 얘를 크림화 시켜주세요. 크림화를 보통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크림화는 마요네즈처럼 그렇게 묽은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좀 거품기가 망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실온에 1시간에서 아니면 시간이 없으시다 하면 30분이라도 놔두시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잘 풀어주세요. 이렇게 풀어주시고 설탕을 2번에서 3번 정도 나눠서 넣어줄게요. 설탕 돌리고 돌리고 여기 계란 반틈만 넣어주세요. 근데 반틈도 한 두세 번 나누어서 넣어주세요. 얘가 분리가 되지 않게 만들어줘야 돼요. 이제 팔이 좀 아프실 겁니다.
이렇게 다 해주셨으면 박력분, 베이킹파우더, 소금을 넣고 체망에 잘 채를 쳐주세요. 오. 아이고 팔 아파라. 아이고. 이거 플레인 요구르트랑 그 우유 섞은 거 이렇게 잘 넣어주세요. 달달달달달달. 됐다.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아까 전에 부셔두었던 오레오를 투하해주세요. 잘 가라. 응? <gasps> 다 흘렸다. <laughs> 괜찮아요. 닦으면 되지. 얘도 잘 섞어주세요. 근데 저는 확실히 이렇게 씹는 감이 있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짤주머니를 이렇게 에고 유리컵, 좀 긴 유리컵에 담아가지고 아까 전에 만들어둔 반죽을 넣어주세요. 그냥 스쿱으로 떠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 스쿱이 없는, <laughs> 스쿱이 사실 없지만 <laughs> 싹싹 긁어 모아서 아, 괜찮아요. 손 씻으면 되니까. 여기에 자, 머핀 컵을 넣어주세요. 저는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는데 얘는 좀 오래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넣어주시고 아까 전에 반죽한 거 가위로 싹둑 잘라주시고 넣어주세요. 네, 거의 이렇게 해서 오븐에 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9일 동안 제가 이렇게 캐릭터 방탄소년단 힙합 몬스터 캐릭터를 이렇게 그려놨는데요. 정말 못 그렸네요. 네, 이렇게 이렇게 머핀이 3개라서 이렇게 짝을 지어서 해줬고요. 거기 이제 머핀에 꽂을 거기 때문에 이쑤시개랑 테이프를 준비해주세요. 근데 저는 더 긴 이렇게 산적꼬치 구하고 싶었는데 없어서 이쑤시개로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뒤에 이렇게 잘 붙여주세요. 고정이 되도록. 짜잔. 이렇게 꼽았을 때 이렇게 되도록. 나머지도 똑같이 해줄게요. 네, 이렇게 머핀이 잘 구워졌고요. 여기 아까 전에 만들어둔 캐릭터를 슉 꼽아줄게요. 근데 짧은 거 해도 괜찮네요. 약간 뒤로. 네, 이렇게 해서 방탄소년단 오레오 머핀이 완성되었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하고 예쁜 것 같아요. 사진 찍어야지. 먹어야지. 아, 뜨거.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우리. 안녕.